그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그러면은 응답이 되죠. 그런데 반대로 전혀 응답도 없고 아무런 것도 없는 이런 경우도 있는 거죠. 이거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 인생이 우리가 계획한 대로 가지는 않죠. 뭐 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계획한 대로 잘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인생 길게 살다 보면은 아 이게 뭐 전혀 기대한 방향으로 가지 않고 또 방향으로 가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어, 아, 나 진짜 망했다. 아, 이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 이런 상황까지 가기도 하거든요. 또 뭐 건강이 갑자기 좋아지질 않아 가지고, 아니 내가 도대체 뭐, 뭐 특별하게 그렇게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됐지? 하면서 나중에는 뭐 의사 선생님들도 당신 안 되겠다, 준비해야 된다, 뭐 이렇게까지 가면 얼마나 낙심됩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더군다나 본인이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런 상황까지 가게 되면은 그럼 그렇게 인생을 끝내야 되냐? 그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죠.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기도가 어떤 특정 그 어떤 대상에게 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냥 막연하게 나 좀 살려달라, 나 너무 힘들다, 어떻게 방법이 없겠냐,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이 생겼냐, 뭐 이렇게 읍소하면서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막연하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특정한 어떤 약속을 이미 주신 분이 또 계시거든요. 기도에 대해서. 너희가 기도를 하면 어떻게 해주겠다, 어떻게 해주겠다. 그러면 막연히도 하는데 그렇게 아예 기도의 길을 열어주신 분에게 왜 못하겠어요? 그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그러면은 응답이 되죠. 엄청난 응답이 되고 어떤 때는 기대 이상의 응답이 되죠. 그런데 반대로 전혀 응답도 없고 아무런 것도 없는 이런 경우도 있는 거죠. 이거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그냥 뭐 하나님이 뜻하셨으니까 하고 받아들이고 우리 인생 포기할 거냐? 그건 아니죠. 그러면 다 거기에는 또 다른 뜻이 있는데 그걸 볼 수 있는 걸 우리가 영적인 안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영적인 안목으로 보면 실패한 것 같지만 실패한 게 아니고, 다 없어진 것 같지만 없어진 게 아니고, 뭔가 여지가 없는 것 같지만 여지가 없는 게 아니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예수님 같은 경우는 삼십삼 년밖에 못 사셨는데 삼십삼 년밖에 못 사시고 온갖 가장 그 추악하고 힘든 어 아주 잔혹한 방식으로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그럼 예수님 실패한 거냐? 그럼 좌절하고 낙심하고 나 이제 실패자다 이렇게 해야 되냐? 그게 아니죠.
그분은 가장 짧은 세월을 살았고 가장 잔혹하게 죽었지만 가장 큰 일을 하신 분이잖아요. 즉 우리에게 이런 안목이 주어진다면은, 아, 이게 결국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과정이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는 과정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요구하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 이게 이제 안목이잖아요. 이 안목이 생기게 되면, 아유, 뭐 내가 기도했는데 왜 응답 안 하시나, 이러한 어떤 쉬운 속단으로부터는 충분히 우리가 벗어날 수 있고, 벗어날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인간에게 어 자기 계획대로 됐을 때 잘 되지 않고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런 상황에 주어지는 건 누구에게나 다 주어지는 것인데, 그거에서 삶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때 우리가 더 기도할 수 있다는 거. 또 그 기도가 막연한 기도가 아니라 정말 살아계시고 국면을 전환시키시고 상황을 바꾸시고 또 우리가 기대한 이상의 큰 어떤 가치와 사랑이라고 하는 이러한 그 틀 속에서 새로운 어떤 출발을 가능하게 하는 그 기도, 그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오히려 큰 은혜요 축복이다 하는 걸 알게 되죠.